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덴마크 치즈 광고 모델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네, 우선 숲의 아이란 곡으로 먼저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렇게 덴마크 치즈 광고 모델로서 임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또 숲의 아이라는 컨셉과는 다르게 조금 더 보다 강렬하고 새로운 모습에 찢어버리는 퍼포먼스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오늘 촬영했습니다. 정말 자주 먹고요. 정말 어렸을 때부터 엄마한테 이 치즈를 사달라고 졸랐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지금은 이렇게 자주 먹는 치즈가 제가 이제 모델이 되어서 뭔가 여러분들께 앞에 설 수 있다는 게 너무 설레고 뭔가 되게 기쁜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레시피도 레시피지만 되게 고소하고 그냥 먹었을 때도 짜지도 않고 해서 이제 그냥 먹었을 때도 너무 맛있고 뭔가 치즈가 녹았을 때 뭔가 같이 어우러지는 식감이라든지 뭔가 풍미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좋아서 자주 매운 음식과도 또 먹기도 합니다. 우선 덴마크 인포켓 치즈를 보면은 포장지를 이렇게 찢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치즈 자체 봤을 때도 찢어서 먹기 때문에 이 부분에 제가 영감을 받아서 약간 찢어버린다 하는 그런 컨셉트로 제가 안무를 준비해 봤는데요. 뭔가 강렬하고도 또 쉬운 안무니까 여러분들 모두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펭귄처럼 손을 이렇게 펴시고 왼쪽으로 걷고 한 번 더 걷고 찢어주시고 오른쪽으로 걷고 찢어주시고 포인트는 찢는 거입니다, 여러분. 그냥 걷고 걷고 찢어, 걷고 걷고 찢어. 참 쉽죠? <laughs> 뭔가 이렇게 조금씩, 이거 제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조금씩 뜯어가지고 먹고 한번 음미를 하고 뜯고 또 입에 넣어요. 그럼 어때요? 아쉽죠? 그럼 또 먹는 거예요. 이러다가 보면은 저는 한 개로 절대 안 끝나요. 저처럼 한번 이렇게 찢어보시는 거 어때요? 이렇게 쭉쭉? <laughs> 난 너무 맛있는데 지금? 근래에는 이제 제가 활동을 또 했기 때문에 좀 바쁘게 보냈는데 안 할 때는 요즘 틱톡 챌린지에 좀 빠져 있어서 이거 뭔가 사용해서 뭔가 멤버들이랑 같이 논다든지 아니면 영상을 공유해서 본다든지 하는데 또 제가 또 본의 아니게 <laughs> 틱톡 챌린지를 찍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많이들 공유해 주시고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인포켓 치즈 댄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인포켓 치즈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럼 안녕!